우리는 지난 시간에 역대상 삼 장을 보았습니다. 다윗 왕과 솔로몬의 자손을 보면서 이 경건했던 왕들의 후손 중에도 우리가 주목하여 보면서 배울 것들이 있다 하고 교훈을 삼았습니다. 즉, 아비가 훌륭하다고 해서, 어미가 훌륭하다고 해서 그 자손들도 자동적으로 경건하는 것은 아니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후손들에게 좋은 것을 물려주기 위하여 참으로 노력을 해야 한다. 여러분, 아, 십계명에 대한 기독교 강요에 나온 칼빈의 설명을 들어보면요, 특별히 아, 이제 이계명 같은 것을 보면은 마치 그 가게에 흐르는 저주와 같은 비슷한 뉘앙스를 주는 설명이 있어요. 그러나 그러면 그렇지 않은 것이 분명한 에스겔의 원칙을 천명하기 때문입니다. 즉, 아버지가 신포도주 마셨기 때문에 아들이 이가 시리다. 그건 말도 안 된다. 각각 자신의 죄로 인해서 심판을 받을 것인데, 죄라는 것은 너무나 영향력이 커서, 그죠? 너무나 영향력이 커서, 여러분 환경이 얼마나 중요해요. 그것을 통해 가장 가까운 자들에게 영향을 미치니 그것이 가족과 가문이라는 겁니다. 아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라면 공감하실 거예요. 아이들의 교육의 환경, 또 친구라는 환경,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라는 겁니다. 생활의 환경, 교양의 환경, 이게 얼마나 중요한가. 근데 그 가장 가까운 환경이 바로 가족이란 말이죠. 가족 중에 한 사람이, 특별히 아버지가, 어머니가 아주 극심한 죄를 지고 회개하지 않았어요. 늘 욕을 입에 달고 살고요. 안 좋은 것을 늘 가까이 합니다. 자녀에게 특별한 은혜가 임해서 자녀는 백팔십 도 다른 삶을 살면 감사한 일이겠으나 자연적인 경우는 어때요? 눈으로 보고 귀로 듣고 촉감으로 체험하는 이 모든 것들이 폭력이요, 무질서요, 이렇다면 그 자녀에게 좋은 영적 유산이 갈 가능성이 희박해지는 겁니다. 우리는 그런 것을 뚫고 역사하는 초자연적인 하나님의 일들을 기대하지만 동시에 신자라면 좋은 환경과 좋은 영적 유산을 물려줄 책임이 있으니 우리의 말과 행동 조심해야 된다. 그런 강조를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역시 다윗과 솔로몬 왕 가운데서도 은혜를 베푸셔서 여자의 후손이 메시아가 여기서 나야 하기 때문에 주님은 이들을 긍휼히 여기셨고 악인들의 완악함을 심판하시되 그들에게 향한 약속을 거두지는 않으셨음을 알 수 있습니다. 주님은 다윗의 범죄로 인한 완악함을 그의 회개를 보고 용서하셨고 밧수아, 즉 밧세바의 아들 솔로몬을 통하여 왕국을 이어가게 하셨습니다. 히스기야 이후에 철저히 타락한 왕 므낫세가 있었으나 주님은 그 사랑을 끝까지 보이셨고 권징하셔서 그들을 바빌론으로 끌고 가셨지만 사로잡혀간 여고냐의 아들들을 남겨놓으셔서 이제 스룹바벨 이후로도 계속 그의 후손이 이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눈을 이렇게 열 필요가 있어요. 큰 일을 당하거나 작은 일을 당하거나 신앙의 중심이 나가 되면요, 시야가 좁아져요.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눈을 열어야 되고 동시에 성경의 시각으로 세계를, 세계의 일들을 해석함으로써도 눈이 넓어져야 되고 지나간 이천 년 교회 역사를 보면서 또 눈이 넓어져야 돼요. 안 그러면 아주 옹졸해지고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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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하다가 끝날 수 있다니까요. 우리의 주기도 첫 번째 대목이 뭐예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잖아요. 기도란 것은 주님 너무너무 힘들어요. 물론 이것도 좋은 기도가 될 수 있어요. 그러나 항상 기도든 예배든 우리의 봉사든 항상 그 목적은 하나님께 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나 중심을 벗어나 하나님 중심으로 사건을 해석할 때 비로소 은혜가 되고 인내를 가질 수 있으며 소망을 키울 수 있는 겁니다. 역대상 삼 장과 또 오늘 사 장의 무수한 족보들을 보세요. 사람 중심으로 해석하면 넘어질 것밖에 없어요. 그러나 하나님 중심으로 보게 되면 소망을 갖게 되고 조금 더 참을 수 있게 되고 그런 겁니다. 오늘 본문에서 이미 이 장에서 얘기한 유다의 족보가 다시 한번 반복되는데 그 이유는 이 역대기의 기록의 목적이 유다 자손의 탁월함을 이제 나타내는 거예요. 이 유다 자손의 탁월함이란 것은 그들 자체가 가지고 있는 탁월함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넷째 아들 유다에게 복을 주셔서 그 자손을 통해서 주권적으로 메시아가 태어나게 하셨으니 그 가문을 더 주목하여 보자 이런 뜻입니다. 유다의 아들들을 쭉 얘기하다가 우리에게 익숙, 우리에게 익숙한 야베스의 얘기가 구절에 나오죠. 그래서 이 야베스의 기도란 얘기가 많이 회자되지 않았습니까? 야베스는 그의 형제보다 귀중한 자라. 그 이제 계속 이름만 나열되다가 야베스는 두 절에 걸쳐서 설명을 해줘요. 그의 어머니가 이름하여 이르되 야베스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수고로이 낳았다 함이었더라. 뭐 여러 가지 사건이 있었겠지만 어머니가 아이를 탁 받아들고 이름을 지어줄 때 내가 참 고생해서 낳은 아들이다 해서 야베스, 정확한 히브리어 명칭은 야베츠입니다.
근데 이 야베츠는요, 히브리어로 이 고통을 의미하는 오체부와 자음이 똑같아요. 야베츠, 오체부, 음으츠, 으츠무 이렇게 되죠. 으츠부. 원래 히브리어는 자음만 있거든요. 그러니까 어, 야베츠, 오체부 비슷한데? 뭐야, 너 고통이야? 이렇게 생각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십 절이 중요해요. 야베스가 이스라엘 하나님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의 하나님은 좋은 분이시고 언약의 하나님이시잖아요. 주께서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나의 지역을 넓히시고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내게 근심이 없게 하옵소서 하였더니 하나님이 그가 구하는 것을 허락하셨더라. 야베스의 기도의 내용이 뭡니까? 내게 복을 주기를 원하신다면 복의 내용은 뭐예요? 나의 지경을 넓히시고. 이것은 하나님께 기업을 받아 누리려고자 하는 경건한 소원이에요. 이 당시의 구약시대에 복받는 모습이라고요. 또 주의 손으로 나를 도우사 나로 환난을 벗어나 근심이 없게 하소서. 왜냐하면 내 이름이 고통이니까. 이름처럼 살지 말게 하시고 주의 주신 복대로 살게 하옵소서라는 간구예요. 참 경건하고도 소박한 기도죠. 즉 하나님께 기도하는 뜨거운 신앙을 통해서 야, 제 이름대로 살면 어떡하나, 그런 미신을 제거하고 극복해 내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이 역대상 이 기록을 읽는 일 차 독자들이 누구라고요? 바벨론 포로 귀환 자들이라고요. 야베츠의 사람들, 오체부의 사람들, 뭐예요? 슬픔의 사람들이죠. 아휴, 나라도 잃어버렸구나. 다윗과 솔로몬 같은 왕도 없구나. 우리의 성전은 초라하구나. 이런 사람들에게 아니야, 너희들은 다 끝났다는 그런 미신대로 살지 마. 야베스가 수고로이 태어난 것처럼 우리도 이제 수고로이 살다 죽겠구나. 그런 생각대로 살지 마. 기도로 돌파해. 야베스처럼 기도해. 내게 복을 주시려거든 주께서 내게 줄로 지어준 구역, 그 복을 온전히 누릴 수 있도록 해주시고 근심이 없게 해주십시오. 환난을 벗어나 주께 영광 돌리게 해달라고 기도로 돌파해. 이런 좋은 예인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뜨거운 신앙을 통해서 우리가 어제 누가복음 일 장 말씀을 참 감격적으로 받았잖아요. 마리아와 엘리사벳 같은 곤고, 한 사람은 소망 없는데 배가 불러오고 또 한 사람은 느닷없이 배가 불러오고, 그러나 눈을 들어 주의 영광을 바라보고 드디어 기도하고 찬양합니다.
그러한 감격은 계속 뜨거운 신앙을 통해서, 기도를 통해서 다가오는 도전들을 돌파해 나가야지 유지될 수 있어요. 여러분 슬프세요? 기도하세요. 단순한 공식이에요. 뭐 기도의 양을 물어보는 게 아니에요. 똑바른 정신으로 올바른 내용을 주께 또박또박 기도드려야 하는 것이에요. 십삼 절에 나오는 이 그나스의 아들들은 유다에 편입된 족속인 것으로 추정됩니다. 근데 이 편입된 족속 가운데 이 옷니엘은 최초의 사사고요. 또 십오 절에 여분네의 아들 갈렙은 훌륭한 용사지요. 그 방황의 시간 가운데서도 주께서 노인이 돼, 돼서까지 갈렙을 약속의 땅 들여보내시고 오히려 노익장을 과시하게 하지 않으셨어요? 이것은 바로 이 주님의 구원의 폭이 얼마나 넓은가, 그 비전의 폭을 보여줍니다. 십칠, 십팔 절도 마찬가지예요. 어, 이는 메렛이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며. 그러니까 이제 유다의 족속 가운데 그 피 가운데 애굽의 피가 있어요. 애굽의 그 왕가의 피가 있는 거죠. 주님은 이런 일들을 허용하셔서 유다 족속, 참된 유다 족속이 뭔지 아니? 바로 누구든지 주를 경외하고 회개하고 믿는 자는 다 이 반열에 들어올 수 있어. 메시아도 이 피를 통해 나셨잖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약속의 백성이라고 옹졸해질 필요가 없어요. 이십삼 절을 저는 스펄전이 탁월하게 해설한 걸 봅니다. 이 모든 사람은 토기장이가 되어 수풀과 산울 가운데에 거주하는 자로서. 여러분, 토기장이가 돼서 뭐 이렇게 가마 곁에 살고 연기 피우고 이래야 되니까 도시 가운데 살 수는 없겠죠. 저기 한적한 곳에, 사람들에게 방해 안 주는 곳에서 수풀과 산울 가운데 좀 불편한 생활이에요. 무슨 장이 무슨 장이 하면서 또 무슨 쟁이 무슨 쟁이 하면서 사람들이 귀하게 여기지 않을 수 있지만 이 사람들은 거기서 왕과 함께 거주하면서 왕의 일을 하였더라. 왕이 알아주는 자. 여러분, 우리가 이런 사람이에요. 빗자루질을 한번 하고 쓰레기를 한번 줍고 허드렛 일을 한번 하더라도 다 하나님의 일을 하는 거예요. 나사를 청소하는 청소부가 대통령이 무슨 일을 합니까 하니까 저는 로켓을 띄우는 일, 그래서 그것을 달에 보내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런 자부심이 있는 거예요. 우리도 자, 이, 이 서울의 한 귀퉁이에서 교회를 세워나가고 하나님 말씀을 파수하는 일을 하지만 자부심이 있어요. 사람들은 인정해주지 않아도 왕의 일을 하고 있으니까요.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특별히 이제 시므온의 자손들은 유다와 함께 그 땅을 공유했고 인구 적었지만 주님이 힘을 주셔서 정복전쟁을 한 것을 마무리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요. 너는 야베스야. 고통이지. 너는 그나스의 아들들이야. 편입된 자들이지. 너는 메렛의 아내로 맞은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이야. 너는 혼혈이지. 너 튀기지. 너는 토기장이지. 수풀에 살지. 촌놈이지. 너 시므온이지. 인구도 적고 땅도 적고 너 뭐니? 이렇게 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야베스처럼 기도로 돌파하고 하나님이 얼마든지 그나스의 아들들과 바로의 딸 비디아의 아들들에게도 구원의 문을 활짝 열어주시고 토기장이가 되어서 손에 흙 묻히고 험한 일을 하여도 왕의 일을 한다는 자부심을 가지고 비록 남들보다 땅은 적지만 하나님이 힘 주시면 능히 땅을 정복해내는 용사가 되어서 당당하고도 기쁘게 살 수 있는 겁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절대 누추해지지 마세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을 위해 그 뜨거운 피를 아낌없이 흘려주었는데 그 사랑 받은 거에 합당하게 당당하게 사셔야 돼요. 한순간도 비겁하지 않게 매 순간 명예로울 수 있기를 바랍니다. 왜? 그리스도 때문에. 우리는 더 이상 야베스, 오베츠, 슬픔의 사람이 아니요. 약속 밖에 있는 외인이 아닙니다. 비록 험한 일을 하여도 주님이 주목하시는 자요, 얼마든지 정복할 수 있는 힘을 주시는 자이기 때문에 우리는 절대 위축되거나 자신 없어 하면 안 됩니다. 그리스도로 인하여 오늘도 당당히 은혜 가운데 거하는 여러분들 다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오늘 말씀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족보 유다의 아들들에 대한 기록을 통하여 큰 용기를 받습니다. 주여, 기도를 통하여 야베스처럼 미신을 타파하고 뚫고 나가는 용장되게 하여 주시고, 주여, 우리가 토기장이와 같은 일을 하지만 왕의 일을 한다는 자부심 속에 살게 하시고, 시므온처럼 기꺼이 우리의 싸움을 잘 감당해 나갈 수 있도록 힘 주시옵소서. 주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